으, 추워, 추워. 어, 꺼졌잖아. 아우, 씨. 어, 뭐야. 없네? 아, 내 따뜻한 곳을 찾아야겠네, 씨. 아우, 추워, 씨. 어? 뭐야? 이거 뭐야? 따뜻해, 들어와봐. 그래? 어, 어, 따뜻해. 아, 응? 뭐야? 까, 까, 씨. 뭐야, 너? 꺼져. 음, 어우, 따뜻해, 좋아. 아유, 힘들어, 씨. 뜨거워. 으아, 뜨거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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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추워, 추워. 어서 들어와. 그렇지. 어, 좋아. 응? 뭐야? 뭐야, 이씨. 누가 했어? 너야? 나 아니야. 너야? 응? 나 아니야. 응? 뭐? 아, 사랑해. 꺼져. 좋은 말래. 아, 아, 어? 아이씨. 뭐야? 너 뭐야? 아니야. 나 아무것도 없어. 이씨. 이씨. 이 새끼가. 너 일로 와. 이놈이 이 새끼야.